네, 카드. 음. 나는 음. 음. 또 카드 로나는 멜론. 멜론. 도 음. 맛있겠다. 근데 이가 생각보다, 아, 이거 차, 차츠 과일주스가 맛있다. 어 더워. 이하 <목소리>

And t o u I laugh alone, I finally t a s t my p a t i c e Sure I h a the fun, I'm not alone When I come to t h i n of t my feet d n t touch the g o u n d What d you think? 너무 귀엽다, 니가 뭐라?

이런 거 아닌 거냐? 어? 소품 아닐까? <laughs> 포크랑 나이프도 있잖아. 원래 내 과일 준비했는데, 웰컴 과일. 근데 <laughs> 여기 딱딱하더라고. 헉! 지지 마, 일단. 근데 봐봐. 소품인데 왜 여기 올려나 이건 음... 기다려야지. 이건 커피. 음. 어, 먹고 싶게 생겼다, 근데. 너무 해 같아, 그 제페 있는데 이거 다물이기 이거 그니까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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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 이거 이 나시 벗어야겠어. 시가 나 나랑 안 맞아. 뭔가 라타이날 찌르진 않아. 아 <놀람> <놀람> 너는 내위는어지지 말게. 지십년전 친구 안에 지나 선배. I said what the hell are you talking about? 난이러려고 그런 게 아닌데, 넌 항상 그러려고 이랬던것같지나 사실 쉬운 남자도 아닌데, 한인 아닌 척하면서 낚여주는 게 일상이 돼 버렸네. 음, 똑같은 패턴을 바복하네 하루 아침에 바뀔 거라고는 생각 안 해. 딱 내가 쏟아본 마음 급한에 반해 반 정도만 던져주면 참 좋을 텐데. 나중을한 움큼 먹으면제잘 먹고, 남의 연락을 한동안면너는널 기다리는 내 모습 멍청하니, 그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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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대그그그